숨겨진 기업부터 다양한 ETF들을 소개해드리는 나숲입니다. 오늘은 S&P 500 기반 월배당 ETF인 SPYI, ISPY, SPYT, GPIX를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먼저 배당 재투자가 고려된 최근 6개월 총수익률을 확인해보면 ISPY가 가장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였고 2위, 3위는 SPYT와 GPIX가 차지하였으며 SPYI는 이 중에서 가장 낮은 수익률을 기록하였습니다. 이를 그래프로 보면 파란색으로 표시된 SPYI는 전체적으로 그래프 하단에서 움직이고 있고 주황색으로 표시된 ISPY는 최근 상승세가 특히 돋보이는 편인 것 같습니다. 기간을 조금 더 늘려 연초 이후 총수익률을 보더라도 SPYI는 ISPY, GPIX 대비 더 낮은 수익률을 기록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ETF별 최근 배당 내역을 보면 전체적으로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지만 ISPY의 경우만 배당 변동성이 꽤나 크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해당 부분을 중요하게 여기시는 분들께는 ISPY의 수익률이 가장 좋았다고 해도 후보군에서 탈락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. 아무래도 현금 흐름 측면에서는 배당 변동성이 낮을수록 리스크가 적다고 할 수 있겠죠. 물론 배당 변동성이 높은 건 또 그것만의 매력이 있기도 합니다. 아무튼 최근 6개월 배당금을 기준으로 한 예상 연간 배당률을 보면 SPYI와 ISPY는 10%대 초반의 배당률이 예상되고 SPYT는 거의 20%에 달하는 배당률이, GPIX는 8% 정도의 배당률이 예상됩니다. 앞서 알아본 수익률 차이보다도 배당률 측면에서 ETF별로 차이가 확실하게 존재하는 만큼 여기서 배당률이 최대한 높은 쪽으로 가고 싶은 분들은 SPYT를 1순위로 고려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. 다음으로 ETF별 전략을 간단히 살펴보면 ISPY만 스왑 계약을 통해 S&P 500 Daily Covered Call Index를 추종하는 passive 형태의 ETF이며 나머지 세 ETF는 직접 운용사에서 옵션 거래를 진행하는 active 형태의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. 이처럼 ETF마다 전략이 조금씩 다르고 active 형태의 경우 펀드 매니저의 개입이 있지만 기본적으로 모두 S&P 500 지수와 구성 요소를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수익률 측면에서 아주 큰 차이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앞으로 투자 기간이 길어진다면 차이가 크게 벌어질 수 있기에 꾸준히 예의주시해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직 11월 배당 일정이 모두 나오지는 않았지만 과거 내역을 기반으로 해서 보면 배당 지급일이 네 ETF 모두 어느 정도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 역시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. 마지막으로 ETF별 최근 3개월 하루 평균 거래량을 보면 SPYI가 압도적으로 높고 나머지 세 ETF는 5만에서 9만 주 정도가 평균적으로 하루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SPYI는 고배당 ETF가 많지 않을 때 가장 먼저 상장했었던 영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오늘은 S&P 500 기반 월배당 ETF인 SPYI, ISPY, SPYTGPIX를 비교해보았습니다. 확실히 ETF마다 엄청나게 큰 차이는 나지 않았기 때문에 수익률뿐만 아니라 배당, 투자 전략, 거래량 등 여러 요소들을 복합적으로 고려해서 가장 나에게 맞다고 판단되는 종목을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물론 반드시 한 종목만 투자해야 한다는 법은 없기 때문에 투자 스타일에 맞게 적정 수준에서 타협을 보면 될 듯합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에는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